투자의 중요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투자고 나는 경매 초보다의 유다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경매 초보다가 경매에 대해 기초부터 하나하나 배워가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부동산으로 큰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구나 라는 마음으로 부동산에 관심이 있었는데, 부동산은 너무 금액이 크다 보니까 계속 구경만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경매가 소액으로 굉장히 큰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구나 라는 큰 깨달음은 얻고, 그래서 요즘에 경매를 계속 유튜브로 보고 있습니다. 너무 배울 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용어도 어렵고 유튜브를 본다고 해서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투자고를 통해서 하나하나 성장해 가려고 합니다. 이 방송을 계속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경매 초보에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매 초보 탈출을 위해서 제가 전문가분을 한 분 모셔봤는데요. <laughs> 처음에 와서 이렇게 사담을 좀 나눴는데 전 계속 대표님 뒤에서 빛이 비쳐요. 우리 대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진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무 무방비 상태에서 왔다가 칙칙한 남성 두 분 뵈러 왔는데 깜짝 놀란 박진규라고 합니다.
<laughs> 원래 우리 PD님이랑 그 민기 오빠랑 항상 보시다가,
네. 네네. 전에 왔을 때 되게 칙칙했거든요.
그랬어요?
근데 오늘은 예, 조명도 더 강해진 것 같고 상당히 화려해서 좋네요.
<laughs>
네.
제가 PD님한테 쫄랐어요.
음,
정말 경매에 관심이 많거든요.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요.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데 너무 비싸요.
어,
아파트를 살려고 해도 상가를 분양받으려고 해도 너무 비싸더라고요. 지금 자본금이 한 3, 4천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 돈으로는 뭐 턱도 없더라고요. 근데 저번에 나와보니까 2천만 원으로 무슨 빌라를 받을 수 있고, 그게 약간 꿈 같은 얘기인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돈을 원래는 은행 예금에다가 넣어서 이자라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경매를 해야겠구나, 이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음, 음. 상당히 발전적인 생각이신 것 같아서 조금 수정하고 다듬으면 좋은 실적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드는데요.
네. 근데 보통 저처럼 소액 자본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첫 번째는 두려움이 더 커요.
음.
가뜩이나 없는 돈을 날려버리는 건 아닌가. 저 같은 초보자들이 어떻게 하면 낙찰을 받을 수 있고 임장을 가고 경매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가야 되는지 알려주시면.
지금 하신 얘기들이 경매 전문대 그거를 다 얘기해달라는 얘기시죠?
네!
그냥 공짜로.
네! 이제 뭐 하면 될까요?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굉장히 적극적이시니까 저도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이 자체가 성향이 맞는다, 안 맞는다, 누가 잘할 수 있다, 없다는 없는 것 같아요.
네.
하나 차이점은 있는 게 접근법은 달리 하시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경매를 하시려는 목적이 뭐죠?
돈을 벌려고요. 시세 차익.
아, 수익인가요? 그러면 목적물을 사서 내가 거주하거나 사용 수익하는 건 아니고 그냥 차익으로 투자를 거두고 싶다?
네. 제 꿈은 건물주예요.
건물주요.
네.
건물이야 뭐 아무 건물이나 사드릴 수 있는데. 네.
와, 멋있다.
왜요? 아, 오늘도 저희 사무실에 전화가 오셨어요.
될까요, 그게?
건물을 하나 사고 싶은데 막 오셨어요. 전화가. 그래서 사무실 안내 직원이 받았는데 1,000만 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도 용기가 진짜 대단하시네요. 난 1,000만 원인데 건물주가 하고 싶다.
오, 예.
뭐 사고 싶다.
아, 네네. 그래서 인포에서도 굉장히 당황은 하셨는데 저는 그분이 천재일 수 있다.
왜요?
이런 새로운 도전을 호기롭게 도전하는 그 시도가 없으면 건물주가 될 수 없는 거죠. 다연 씨는 3, 4천만 원 있다 그러셨으니까 훨씬 유리한 자리에 있는 거죠.
네. 제가 그래서 경매 물건을 몇 개 가져와 봤어요.
갑자기요?
<laughs> 대표님을 만난 목적은 이거기 때문에
훅? <laughs> 네. 아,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자.
<laughs> 네, 너무 궁금하거든요. 이게 왜 이게 될지 안 될지. 지금 그 3, 4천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효용 가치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빨리 뭔가를 해보고 싶고 올해 안에 경매에 도전해보고 싶은.
네. 아, 네네.
그래서 제가 경매 정보지 통해서 이제 물건을 2개 검색을 해야 하는데 이걸 고른 이유는 지역 그리고 딱 가격만 <laughs> 봤습니다.
아, 예, 좋은 방법이에요. 네.
가격이 왜 이렇게 싼지도 모르겠어요.
네.
근데 엄청 싸길래 이렇게 쌀 수가 있나? 바로 경매에 뛰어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딱 2개를 골라왔는데 한번 검토를 해주시죠.
아, 여기 현장에서.
어떠신지. 네.
네. 오늘 많이 당황하는 게 칙칙한 두 분을 뵈러 왔는데 다연 씨가 계셔서 우선 처음 놀랬고, 두 번째 갑자기 훅 들어오셔서 놀랬고.
네. 네. 자리가 저는 계속 이렇게 다가가고 대표님 계속 뒤로 가시는 것 같아서 옆으로.
아, 네. 아니, 왜냐면 <laughs> 이렇게 눈에 다 담고 싶어서 뒤에서 이렇게 뵙는 게 낫지 않나, 네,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웬만하면 당황을 안 하는데. 네. 아, 첫 번째 물건. 네. 두 번째 물건. 아, 네.
왜, 어떤가요? 덮어버리시는 거예요?
<laughs> 아, 이게 일반적으로 처음 경매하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그 단계를 겪고 있죠.
아, 다 저 같아요? 그래서 별로예요?
그리고 상담이 5분 만에 끝나죠.
<gasps>
5분 만에 끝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아, 우선은 목적을 저한테 얘기하실 때 투자 수익을 거두고 싶다 그러셨죠?
네.
네, 투자 수익.
월세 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기대 수익률이 어느 정도? 연 수익률?
연 수익률이요? 연보다는 월 한 200 정도만 나왔습니다.
월 200?
네.
월 200이 나오려면은 잠깐만, 3천만 원으로 200이 나오면은 3천만 원의 수익률에 200이면 연 2,400, 3천 넣고 2,400이면 연 수익률이 연 80% 수익률을 거두고 싶다는 얘기신데요. 거의 강도 수준이죠.
<laughs>
80% 수익률이 확정되면 제가 저거를 다연 씨한테 제가 알려드리겠어요.
3천만 원
<laughs> 아, 네.
대출을 받고 하면은 그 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예.
그런 되게 운 좋은 럭키 같은 상품들, 럭키 같은 그런 부동산이 있다고 듣긴 했는데 없나요?
좋습니다. 80%라 한번 맞춰봐야겠는데요.
안 될까요?
<laughs> 그럼 우선 주신 물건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네네.
자, 첫 번째 물건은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의 빌라고요.
네. 네.
다세대네요.
네.
건물이 전용이 7.6평, 그리고 2억 4,500만 원 감정에, 야, 역시 이렇게 다현 씨가 혹할 만한 매력을 가지고 있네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회 유찰. 자, 10회 유찰이 되면 저희 경매하는 사람들은 보통 3회, 4회 정도 유찰이 됐다 그러면 그 물건의 권리 분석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얘는 쓰레기다.
그렇죠.
이미 버려야 된다.
그럼요. 이거를 보면 내 시간 낭비다. 경매 초보시니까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10회까지 떨어졌고 중간에 한번 또 누가 낙찰을 받으셨네요. 22년 3월 달에.
이게, 매각됐다는 게 낙찰을 받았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최저가 8,033만 1,000원일 때 이분이 8천만 원을 냈다가 미납을 하셨어요.
네.
미납.
그냥 돈을 안 냈다는 거죠?
그렇죠. 보증금을 냈으니까 입찰을 하셔서 최고가 매수인이 되신 거고 1등 낙찰자가 됐는데 법원에서 그럼 돈 내라는 통지가 나와요.
아, 네.
그때 안 내신 거죠.
그럼 넣었던 보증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몰수가 됩니다. 미납을 하셨기 때문에.
뺏기는 거예요?
그럼요.
보통 보증금은 매각 금액의 몇 프로 정도 내야 되는 거예요?
매각 금액 기준이 아니라 매각 기일날 최저 가격. 그러니까 6회차에 들어오셨으니까 6회차 가격은 8,033만 1,000원이었죠.
네.
그러면 이분이 입찰을 하기 위해서 입찰 보증금으로 803만 3,100원.
네. 네.
네.
이거 한 오, <laughs> 아니죠.
아유, 죄송합니다. 숫자의 가운데 공이 있어가지고 왜 이런.
10% 정도예요?
<laughs> 네. 최저 가격의 10%를 입찰 보증금으로 내셔야 돼요.
최저 가격의 10%가 보증금. 경매를 낙찰받을 때 보증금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 몰랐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보증금은 무조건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요. 입찰을 하기 위한 조건입니다. 기일 입찰표를 작성하고 편지봉투처럼 법원에서 준비된 입찰보증금 봉투가 있어요.
네.
803만 3,100원을 넣으시면 돼요.
이 물건을 보고 인터넷에서 보고, 아, 나 이거 낙찰받아야겠다. 이거 해야겠다. 그러면 이 법원으로 찾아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서울 동부지방법원 본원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물건을 담당하고 있는 해당 법원이 있어요. 그리고 해당 법원에 해당 경매계가 있습니다. 담당자가 따로 있어요.
경매계는 뭐예요?
행정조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법원에서 경매 업무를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 이제 규모에 따라서 행정의 조직에 따라서 뭐 1개부터 12개까지 있는 데도 있고 1개부터 3개까지 있는 데도 있고 다 다릅니다.
네. 네. 저 매각 기일에 맞춰서 저 법원으로 가면 낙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여기 2023년 1월 30일 월요일 날 10시부터 시작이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해당 법원마다 마감 시간이 조금 달라요.
음. 음.
마감 시간이 11시인 데도 있고 11시 10분인 데도 있고 11시 20분인 데도 있어요.
그럼 저는 경매면 그 생각했거든요. 그 TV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다가 얼마 그러면 이렇게 5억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닙니까?
아, 그건 사모님이 되시면 이제 하실 수 있고요.
<laughs>
미술품이나 예술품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부동산 경매는 입찰제예요.
네.
방금 얘기하신 건 동산 경매 같은 경우에는 호가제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과거에는 부동산 경매도 호가제로 진행을 했는데 이게 너무 비리가 많은 거예요.
오.
왜냐면 집행관이 앞에 서가지고 있을 때 뭐 내가 손 들려고 그러는데 뒤에서 어깨 아저씨 들어와가지고 날 끌고 간다든가 이런 분들도 옛날에 있었대요.
<gasps>
오늘 내가 무슨 물건 들어가는데 이 물건 입찰하는 사람들은 가만두지 않겠어 하는 사람도 있었고, 아니면 내가 여기 임차인인데 이 물건은 하면은 나 여기 명도 안 해줄 거야 이러니까 겁을 주고 막 이러기도 했대요.
<gasps> <gasps> 어.
그러니까 이제는 철저하게 비밀을 보장하기 위해서 입찰 봉투에 보증금과 기일 입찰표를 넣고 집어넣는 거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개찰하기 전까지는 해당 물건에 몇 명이 입찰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아. 우와. 그럼 보증금을 현금으로 이렇게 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
현금을 해도 뭐 안 되진 않지만 경매법원에서 안 좋아합니다. 거기서 돈을 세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아.
뭐 집회개수기도 있지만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일반적으로는 수표 한 장으로 처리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아. 어. 어.
8,033만 1,000원일 때도 803만 3,100원짜리 수표를 한 장 끊어서.
네. 아, 그런 수표가 있어요?
그럼요.
어디 가서 그런 수표를 끊어요?
<laughs> 은행에서, 창구에서, 예, 그렇게 해서 수표 한 장으로 주세요.
우와, 신기하다.
그럼 수표 한 장으로 주세요.
아, 그렇게 해서 봉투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내서 만약에 안 되면 그 돈은 돌려주는 거예요?
안 줄 거예요.
보증금이요?
바로 드립니다. <laughs> 낙찰자 보증금만 예치를 하는 거예요. 법원에서. 잔금 낼 때까지 보관하고 있을 거야.
어, 음,
그리고 나머지 돈은 다 즉석에서 그 자리에서 다 돌려주십니다.
음. 그러면 이 2022년 3월 21일 날 매각하신 분은 왜 미납해서 이렇게 보증금을 그냥 날렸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러셨을까요?
눈물이 나셨겠죠. 그런데 <laughs> 눈물이 나셨을 텐데 뭔가의 권리 분석에 하자가 있었거나 본인이 대출이 안 나왔거나 어떤 사유가 있겠죠.
<laughs> 아, 이런 경우가 많나요?
많습니다. 네, 네, 네.
많아요? 제가 권리 분석을 전혀 잘 몰라서요. 권리 분석은 인터넷 들어가서 하는 건가요?
네.
권리 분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공부하셔야죠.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권리 분석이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잘 안 가르쳐 주시네. <laughs> 권리 분석이 딱 정의를 하자면 뭐 가지고 권리 분석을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우선은 권리 분석은 크게 거시적으로 볼 수 있고 미시적으로 볼 수 있는데, 크게 본다면은 해당 물건의 시장조사부터 경제적 가치가 있는지 시세는 얼마인지 이런 것들도 다 하게 되겠죠.
네. 네. 음,
그 다음에 등기부상의 권리 분석이라고 있어요.
네.
이 등기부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내가 인수할 금액은 있는지 이렇게 보는 권리 분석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임차인 권리 분석이 있어요.
어,
이건 뭐냐면 말소 기준 권리라 그래서 맨 처음에 기준이 되는 권리가 있어요. 그 권리 아래로 경매는 다 소멸시켜요.
아, 죄송해요. 너무 어렵게 갔으니까 편하게 생각해 드릴게요.
네네네.
이 물건 누가 팔아요?
이 물건 망한 사람.
법원이 팔죠. <laughs> 아, 네.
<laughs>
아, 예, 그분, 예.
법원이, 네.
<laughs> 네. 아우, 당황했어요.
<laughs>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돈을 빌려줬어요.
네. 네.
일반적으로 돈을 빌려줬는데 그분이 돈을 안 줘요.
음.
그쵸? 그럼 때릴 수 없잖아요.
네.
때리면 불법이잖아요.
그쵸. 그쵸.
돈 달라고 밤에 자꾸 전화해도 불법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법원에다 부탁하는 거예요. 제가 받을 돈을 저쪽에서 안 줘요.
음. 음.
이것 좀 경매로 해서 현금으로 환가해 주세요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경매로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경매 법원에서 검토를 합니다. 당신의 권리가 합법적이다 그러면은 경매 개시 결정을 내려줘요.
음.
그리고 조건이 안 되면은 보정을 시켜요. 이런 이런 걸 더 확인하겠습니다. 상대는 부정하는데요. 이런 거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부정할 수 없는 게 있죠.
아.
뭐냐면 등기부상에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다.
어.
아니, 서로 간에 확인이 되고 인감증명서가 첨부됐으니까 등기부상에 올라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근저당권자가 경매를 신청할 때는 임의경매 사건으로 경매법원에서 다툼이 없이 바로 경매를 진행해 줍니다.
네. 아.
그럼 법원에서 팔아야 되니까 이게 절차가 또 들어가는데, 그럼 팔려면 얼마짜리고 어떻게 팔지를 정해야 되잖아요.
네. 네.
경매 개시 결정과 동시에 법원이 이 가치를 판단하기 위해서 감정평가사한테 감정을 하라고 명령을 시켜요.
<gasps> 엄청 복잡하네.
네, 그건 이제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경매 개시 결정이 떨어지고 통상 첫 경매 기일까지 6개월 정도 걸린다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아. 그럼 권리 분석을 해서 경매 개시 결정 전에 일어났던 거는 다 없었던 일로 해주고.
경매 개시 결정 이후권은 다, 경매 죄송해요. <laughs> 제가 말렸어. 말소기준 권리라 그래서 최초의 기준이 되는 권리.
아, 네.
그러니까 저 부동산에 맨 처음에 돈을 빌려준 사람이 있어요.
어.
그럼 그 사람이 기준인 거야. 그 사람 기준 아래는 무조건 다 소멸시켜줍니다.
어.
대한민국 법원에서 직권으로 다 없애주는 거예요. 저도 받을 거 있어요.
어.
저거 받을 수 있어요. 다 있겠죠. 1억짜리 물건에 돈 빌린 사람이 5억이 있대요.
<gasps> 그렇게 가능해요?
가능하죠. 근저당하는 건 얼마든지 추가 가능하죠.
아.
몇백억짜리도 있는데요.
아.
그렇다 그러면 1억짜리 물건을 1억에 받은 사람이 5억을 다 갚아줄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1억짜리니까 1억이 낙찰됐다 그러면 나머지 4억을 법원에서 다 없애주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4억 빌려준 사람은 피해자죠. 피해자인데 엄밀히 이야기하면 1억짜리 부동산에 1억의 근저당이 있는데 뒤에 4억을 빌려줬다는 건 현명하지 못한 방법이죠.
음. 아이고.
피해를 예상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글쎄요, 그분들의 마음까지는.
아이고.
그러니까 그분들은 당연히 담보가치가 있는 물건에만 돈을 빌려줘야겠죠.
아. 경매 우선 넘어갔어요.
네.
넘어가서 이렇게 매각을 하고 이게 되면은 이게 원래 2억 5천짜리 물건이다.
네.
근데 8천만 원에 가져왔다.
네.
그러면은 2억 5천에 다시 되팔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또 2억 5천짜리가 맞았다 그러면은 그렇게 할 가능성은 있겠죠. 그러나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법원에서 최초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기준 권리라고 하는 그 아래는 다 소멸이 되는데, 그 권리의 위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인수해야 되는 권리들이 있어요.
네.
그게 아까 이야기했던 등기부상의 권리 분석이고,
아, 그거 자체가 권리 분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요. 그리고 등기부상의 권리가 아닌 위에 임차인도 말소 기준 권리 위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인수를 해야 돼요.
아.
낙찰자가.
아, 만약에 전세 세입자가 있다 그러면?
그렇죠.
아.
전세 세입자가 있는데 대항력을 유지했다라는 말을 쓰죠. 이 대항력을 갖추기 위해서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계약을 하면은 야, 너 전입했냐? 확정일자 받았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대항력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에요.
그러면 저 임차인까지 떠안고, 맨 처음 권리 있던 그 빚까지 떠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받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되죠. 대부분의 물건은 대항력이 없는 물건이 많고, 그리고 위에 등기부상에서도 인수해야 되는 권리가 없는 물건이 훨씬 더 많아요.
음,
근데 이제 그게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게 권리 분석이 되겠죠.
음. 권리 분석이 가장 중요하네요, 그러면.
네, 권리 분석 위해서 우선 간단히 할 수 있는 거, 깊게 들어가면 어려우니까 법원에서는 매각 결정기일 일주일 전에 매각 물건 명세서라는 이런 서류를 발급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대법원 사이트에 공개를 해요. 그러니까 현 경매 사건에 대해서 권리가 어떻게 돼 있다라고 특이사항까지 다 하는데 여기서는 복잡하니까 이것만 보자고요.
오,
최선순위 설정이라고 돼 있죠.
네.
제가 이야기했던 말소 기준 권리라는 그 날짜가 바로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경매 법원에서 알려줘요. 20년 9월 21일 압류가 제일 앞선 권리입니다. 이 권리 아래로는 다 소멸시킬 거야 라는 이야기예요.
음,
그러면 20년 9월 21일을 기억하신 다음에 등기부로 가시는 거예요.
아,
등기부로 가니까 20년 9월 21일이 있죠.
네.
그 위에 보니까 소유권 이전의 변동사항만 있고 다른 권리들은 없죠.
네, 네.
그러면 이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 기준 등기를 포함해서, 포함입니다.
네. 네.
포함해서 나머지는 다 소멸이에요. 자, 그러면 등기부상의 권리 하자가 있나요, 없나요?
아, 청구 금액도 없고 하니까 없는 거 아니에요?
없죠. 그렇죠. 등기부상의 권리의 하자는 없는 물건이에요. 자, 여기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방금 등기부상의 권리 분석인 특이사항이 없었죠.
네. 네.
아까 최선순위 설정일자 20년 9월 21일보다 임차인의 권리 분석으로 넘어가니까 전입일자가 더 빠르죠.
네. 네. 3월 20일.
임차인분이.
네.
그렇죠.
네.
임차인분의 대항력은 주민등록과 인도가 이루어지면은 그때부터 대항력이 생기시는 거예요.
대항력이 있다는 의미는 저 사람 더 세다는 거예요?
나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임차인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제3자 어느 누구도 저분을 함부로 할 수 없어요.
아, 함부로 나가라 뭐하라 할 수가 없는 거구나.
그럼요. 저 물건을 낙찰받아서 내가 소유권을 취득해도 저분은 대항력이 있다고 되기 때문에 우리가 내보낼 수 없어요.
아, 네. 그러면 경매를 받아서 일부러 막 나가라고 내보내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경우엔 그렇죠.
그럼 대항력이 없는 경우예요?
대항력이 없으신 분들이죠.
압류 이후에 발생한 그런 임차인이어서?
최선순위 설정일자 이후에 들어오신 분이니까.
그래서 저희가 계약 전세나 월세를 계약할 때 등기부등본을 보고 내 보증금이 안전할지 안 안전할지를 보고 계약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쵸, 그쵸.
그렇죠? 그런데 그 안전하다 안 안전하다가 2억짜리인데 1억이 근저당이 있으니까 내가 1억의 세를 더 추가로 들어가도 돼가 아니라 2억짜리인데 보다 2억짜리인데 얼마의 경매로 넘어가면 낙찰될 것 같으니 1억 5천에 낙찰될 것 같으니 1억에 이제 선순위 근저당이 있다 그러면 나는 1억을 넣고 들어가면 안 되고 5천만 원 보증금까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우와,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요?
<laughs>
<laughs> 저 물건은 이 금액이 적당한 거예요?
자, 이거 볼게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임차인 권리 분석상 임차인의 전입일자가 대항력을 취득한 날짜가 말소기준 권리보다 앞서니까 이 물건은 낙찰받으면 임차인은 우리가 인수를 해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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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임차인의 보증금은 얼마예요?
안 써 있는데요?
안 써있죠.
네.
그러니까 저걸 현장 조사를 해서 얼마인지 정확히 알고 그 금액을 인수해도 내가 돈이 될까 안 될까를 보고 이제 경매를 진행하는 게 돼요.
낙찰자가 알아서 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요.
저게 어디 나오는데요?
안 가르쳐 주죠.
아, 진짜? 그러면 저 집에 가서 혹시 603호 되시냐, 혹시 얼마에 들어가셨냐 이렇게 물어봐야 되나요?
<laughs> 네네. 그럼요. 그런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죠. 소금을 뿌릴 수도 있고 물을 <laughs> 할 수는 있지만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laughs>
그런데 여기까지 수만이 10번 떨어졌는데 임차인분이 벨을 누르면 누구세요 전에 소금부터 뿌리겠죠.
구나. 아, 그렇겠다.
그렇죠. 그러면 이런 물건이 나왔으면 우리 어떻게 하면 더 진실을 빨리 알 수 있을까요?
부동산 찾아.
부동산도 좋은 방법이에요. 1회차 때 이런 물건이 나왔을 때 임차인분 아무도 온 적이 없어요.
네.
경매가 이제 막 시작됐는데 초에 이런 물건에 관심을 갖는 사람도 없으니까 누가 조사도 안 해요. 그럴 때 미리 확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그러면 이 유찰이 많이 된 그런 물건보다는 초반에 이제 있는 그런 물건, 새로 나온 물건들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는 게 더 빠르다.
네. 그럼요. 그런 것도 방법이 되고 또 본건은 강제경매로 진행이 되는 건데 여기 박동땡 씨가 채권금액 요거를 받기 위해 4,260만 원을 받기 위해서 경매를 신청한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 박동땡 씨는 지금 무슨 마음일까요?
네.
본 물건이 빨리 더 비싸게 낙찰돼서 내 채권을 더 많이 회수하고 싶겠죠.
다 회수를 못할 가능성이 있나요?
있죠. 앞에 보증금이 얼만지 모르니 막연한 두려움에 입찰을 못할 가능성도 있죠. 지금 현재도 10회까지 떨어져.
그러면 이 사람들은 다 저 금액을 알긴 알까요? 저 금액 임차인이 얼마에 들어왔는지?
그래도 이해관계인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경매 신청자에게 정보를 원했을 때는 경매 신청자가 그런 정보를 확보했을 가능성도 상당 부분이 있다. 그러면 경매 신청자, 즉 다른 채권자들에게 정보를 얻어서 내가 필요한 경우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네. 만약에 막 말도 안 되게 비싸면 어떡해요? 임차인이 들어와 있는 금액이?
그러면 입찰을 못하고 계속 떨어져야 되는 물건이죠. 현재 조사는 안 했지만 본 물건도 그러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경매로 낙찰받으신 분도 모르겠습니다.
아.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입찰 들어오셨는지 모르겠는데 뭔가의 확실한 증거를 받겠죠. 아, 임대보증금이 굉장히 높다라는 뭔가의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내가 인수할 금액이 많은데 저걸 잔금을 낼 이유가 없겠죠.
음. 감정가가 2억 4,500인데 한 뭐 임차인이 한 2억에 들어가 있다.
네. 네.
그러면은 약간 어려운.
2억 4,500에 2억에 들어있으면 우리가 2억을 인수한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2,600 지금 최저가에 낙찰 받더라도 여기 취등록세 내고 우리가 뭐 미납관리비나 명도비용 좀 들어간다 치면 3천만 원 들어간다 치고 2억 3천에 사는 꼴인데 2억 4천짜리를 2억 3천에 경매로 굳이 사서.
아. 아, 이해됐어요.
네. 자, 요거는 아무한테는 안 가르쳐주는데 조금 더 볼게요.
오.
이게 이해 당사자가 아니고는 정확한 자료를 볼 수도 없고, 임차인이 속되게 얘기해서 저희가 얼마 있으세요? 그러면 얼마 안 돼요. 1억에 있어요. 그래도 그 말을 믿을 수 없겠죠. 실제 임대차 계약서를 봐야죠. 임차인이 거짓말을 한다 쳤을 때 구두로 한 거짓말을 우리가 믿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서 피해를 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유추하는 방법 중에 하나를 간단히 이야기해드리면, 여기 보면 다세대 빌라고 건물 면적 25.39로 돼 있죠.
네.
실거래 신고를 하게 돼 있죠.
네.
전세도 실거래 신고가 국토교통부에서 하는 자료가 있으니까 거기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네.
자, 그럼 몇 가지만 조금 볼게요. 전입일자, 임차인의 전입일자 20년 3월 20일 기억하시고, 자, 그리고 건물 면적 25.39 기억하시고 잘 체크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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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 실거래에 들어가서 25.39에서 실제로 이루어진 실거래 전세 계약을 보는 거예요.
오.
20년 1분기였죠?
네.
야, 20년 1분기에 보니까 같은 6층에 20년 2월 달에 신고가 돼 있는 2억 7천만 원짜리가 있죠. 이게 100%라는 건 아닙니다.
네.
이게 우리가 얘기한 603호인지 602호인지 601호인지는 몰라요.
그래도 같은 층수에 있으면 거의 또이또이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거죠.
아,
그러면은 2억 7천의 보증금에 저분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아, 하면 안 되겠다.
이거 아무한테나 안 가르쳐 드리는데 참.
우와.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유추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됐구나. 만약에 2천 얼마 해도 2억 7천
2억 9천에 사는 꼴이죠. 2억 7천을 인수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유찰되는 이유가 있네요.
네, 그래서 버리고. <laughs> 네.